안녕하세요. 정의가 살아있는 세상을 꿈꾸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렉싱턴 전투 이후에 미국이 영국과 파리조약을 체결하면서 독립을 완성시키는 천칠백팔십삼 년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싱턴 전투가 있은 후에 필라델피아에서는 제이 차 대륙회의가 열렸는데, 여기서 조지 워싱턴이 사령관에 임명되고 토마스 제퍼슨은 독립선언서의 기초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이주민들은 독립보다는 자치권을 원하였을 뿐이었습니다. 천칠백칠십오 년 팔월 조지 삼 세에게 보낸 최후의 청원서에서도 이들은 영국과의 화해를 절실히 원하였죠. 하지만 그 이후 토마스 페인은 식민지의 독립선언을 요구하는 상식이란 책을 발간하였는데, 조지 워싱턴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독립에 대한 논리적 완성과 더불어 독립에 대한 열망을 고취시킵니다. 그는 조지 삼 세와 영국 정치의 부패를 폭로하면서 다 함께 불굴의 정신으로 노력한다면 유럽에서 벌어지는 각종 분쟁을 벗어나 반드시 독립을 쟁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였는데, 이는 큰 반응을 일으켰고 빠른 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독립선언서가 발표되었습니다. 독립선언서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인간의 기본 권리에 대한 것입니다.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나면서 몇 가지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부여받았는데, 그것은 생명권, 자유권, 행복 추구권입니다. 그런데 정부가 이런 기본권을 박탈하려 한다면 민중은 정부를 폐지하고 새로운 정부를 구성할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왜 미국이 영국에게 반기를 들 수밖에 없는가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영국의 악행을 조목조목 열거하며 독립의 정당성을 획득하고자 합니다. 셋째는 그렇다면 이주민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하는 내용입니다. 이주민들은 폭정이 있을 때마다 여러 차례 탄원서를 제출하였지만 영국으로부터 돌아온 것은 점점 더 심해지는 박해였기 때문에 독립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투쟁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죠. 독립선언서는 무엇보다도 평등을 중요시합니다. 이민자가 많은 미국이라는 나라의 특성상 사회에서 자신의 위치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하여는 평등이라는 개념이 매우 중요했을 것이고, 이 평등의 원리는 오늘날까지 전해지는 미국인의 가장 중요한 가치관 가운데 하나라 할 수 있겠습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필라델피아 독립광장에 있는 독립기념관 꼭대기 탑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 소리는 독립선언서가 통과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독립의 열기는 한층 끌어올려졌지만 그와 반대로 전쟁 자체는 대륙군에게 불리하게 진행됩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팔월에 영국군은 뉴욕에서 미군을 포위하였고 미군은 큰 위험에 처합니다. 구월에는 영국이 공격을 시작하였고 민병대는 흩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십일월에는 뉴욕과 롱아일랜드를 빼앗기고 독립의 꿈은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되죠. 워싱턴은 마지막 반격을 준비합니다. 크리스마스에 워싱턴은 이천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얼음이 낀 델라웨어강을 건너 뉴저지의 트렌턴을 급습합니다. 여기서 향후 미국의 오 대 대통령에 오르는 제임스 먼로 중위가 목숨을 걸고 영국군의 포병 진지를 탈취하였고 그 기세를 몰아 프린스턴의 영국군에게도 승리하게 됩니다. 이 두 번의 승리는 전쟁의 국면을 전환시키는 결과를 가져왔고 이주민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워싱턴은 수많은 시련에 부딪히지만 항상 병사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영리한 전술을 구사하여 영국과의 전력 차이를 좁혀나갑니다. 한편 유럽에서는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걸출한 인물이 영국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른 나라들이 미국과 동맹을 맺도록 호소하였는데, 특히 프랑스 정부가 미국을 도와야 영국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천칠백칠십팔 년 미국과 프랑스 간의 우호 통상 조약을 이끌어냅니다. 이후 프랑스는 영국에 선전포고를 하고 미국에 대량의 군사장비와 보급품을 제공합니다. 천칠백팔십 년에는 스페인도 영국에게 선전포고를 하게 되지요. 이처럼 독립전쟁이 국제전쟁으로 발전하자 전황은 미국에게 유리하게 변하였고, 유럽의 사령관들도 미국에 파견되어 군사교육에 참여하면서 대륙군은 영국 못지않은 강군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천칠백팔십일 년 마침내 워싱턴은 프랑스와 미국의 연합군을 이끌고 요크타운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고, 천칠백팔십이 년 십일월 영국은 정전을 선포합니다. 이후 천칠백팔십삼 년 구월 미국은 파리조약을 체결하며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게 되죠. 파리조약에서 영국은 미국의 독립을 인정하였지만 그 범위는 어디까지나 북미 일부 지역일 뿐이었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이 끝까지 노력하였지만 오늘날의 캐나다 지역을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랬기 때문에 오늘날의 캐나다가 탄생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미국 내에서 독립전쟁을 거부했던 사람들이 대부분은 미국을 떠나 캐나다로 갔기 때문에 영국으로서도 캐나다 지역을 내줄 수는 없었습니다. 이상 미국 독립전쟁 이 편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